උජුං කායං පනිදාය පරිමුඛං සතින් උපට්ඨපෙත්වා. සෝ සතෝව අස්ස සති සතෝ.
뭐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많이 올라오는데 자선시 때는 그런 마음보다 감각적인 것들이
5시?
자선할 때 앉아 있을 때 그런 생각보다 그 생각이 많은데 자선할 때는 그런 마음보다 감각적인 것들이 더 많이 예.
자선. 그런 것보다는 몸의 느낌 같은 거?
근데 그게 집중이 되는 건지 그게 더 집중.
아니요, 그냥 집중도, 아니, 감각도 그냥 감각이구나, 그냥 대상이구나, 그렇게 해서 그렇게 바라보면 돼요.
그거는 네. 아, 그래. 근데 그게 왜 이렇게 아,
그럼 이미 떨어진 거예요. 그 감각에서 이게 떨어진 거예요. 감각에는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. 어떤 감각이 통증이라고 하면 좀 아픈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죠.
여러 가지가 있어요.
그러니까 말하자면
뭐 들여다보다가 보기만 하면은 어제는 흐렸는데 아는 마음이 있으면은 흐려도 졸림이 없고 밖에 또 새소리가 나면 나갔다가 <laughs> 그 다시 돌아오면 그 흐린 것들을 기억하려고 하는 마음도 있고.
그래요. 그래요. 예를 들면 그 감각이 통증이라고 한다면, 통증이라고 하면 이미 생각이 아프다, 안 좋다, 이거는 좀 나한테 좀 안 일어났으면 그랬거든요. 근데 그것이 여기에 있는 게 아니라 그 통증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마음, 지금 보는 마음, 통증을 보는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은, 아, 여기 아는 마음이라면 이 집착을 좀 분해시킨 거예요. 이 통증에 대한 집착. 집착이라는 것은 아프다는 것도 집착이고, 싫어하는 것도 집착이고, 좋아하는 게 이제 통증이 아니고 다른 거, 다른 좋은 감각들 있죠? 좋아하는 것도 집착이고, 탐진하는 걸 다 집착이라고 해요. 근데 여기에, 이 마음에, 나를 보는 마음에 그 집착이 들어있어. 그러면 여기에 좀 아는 마음 사띠가 있으면 그 집착을 좀 분산시킨다고 볼 수 있죠. 그러니까 그렇게 아프지가 않아요, 이제. 그리고 그렇게 달콤하지가 않고.
네, 할만하던데요.
달콤하지가 않으니까 또 약 올릴 수도 있겠죠? <laughs> 달콤해야 되는데. 그거는 소설 쓰는 사람한테 주고, 응? 시나 소설 쓰는 사람들. 그런 표현도 많이 쓰잖아요. 달콤한 사랑이라고 있나? <laughs> 드라마 주제 뭐, 타이틀. 그 다음에 뭐 반대로 된 그런, 그게 다 집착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분산시킨다는 게 여기에, 그 아니면 나중에 힘이 좋으면 여기에 지혜가 앉아있으면 아주 평온한 마음, 그리고 깨어있습니다.
그리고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는 많은 선법들이 아까 말한 인자, 베품, 양보, 관용, 자신을 그냥 살려놓는 그런 선법들이 작용을 하죠. 죽이는 게 아니라. 가네들이 늘 활발하게. 번뇌가 없으니까 선법들이 활발하게 살아나서 일을 한단 말이에요. 그것이 자신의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. 그 마음의 에너지가 되면은 몸도 좋은 거예요. 몸과 마음은 늘 붙어 있거든요. 이 사람들이 몸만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마음을 어떻게 하려고 안 하고. 마음을 깨끗하게 하려고 하지 않고 몸만 그냥 마사지 가서 마사지 이완시키고 뭐하고 뭐 어디 가고 뭐하고. 아 그래봤자 뭐 마음은 저기가 덕지덕지는데 이렇게 돼? 그러니까 시원하면 아유 더 시원하네. 뜨거운 물 들어가도 시원하대. <laughs> 마사지 했다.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하면서도 시원하대. 더 욕망만 부추기는 거예요. 이 원인을 다루지 못하니까. 그래서 집중하지 말라고 한 거예요. 집중하면 이 원인을 못 다뤄. 아는 마음을 보라는 것이 뭐야? 아는 마음이 이 원인을 분산시킨다고 그랬죠? 흐트러진단 말이에요. 편안함으로. 이게 선전병 걸리지 마. 삼매병 걸리지 말라고. 이 사띠 속에 다 들어있어. 사띠는 진짜 삼매가 들어있어. 찰나정이 들어있어. <laughs> 멸진정의 애기, 씨앗, 찰나정이 들어있어. 그래서 사띠만 잘 길러내면, 사띠 하나만 다 주고 이 길을 걸어가면 열반에 이르니라 하고 세움을 쾌사께서 말씀하셨어요. 그래서 그런 거예요. 선전병 걸렸다가는 이게 안 돼요. 잘못하면 여기 머리 빠개져. 집중해야 하는 사람. 가슴 터지고. 머리 빠개지고 가슴 터지는 거는 그런 병원은 없어. 정신과 병원 간다고? 약만 줘. 그냥 우울증이 나면 치료라고 주고. <laughs> 아니면 그냥 맨발로 계속 3개월 걷기만 해야 돼. <laughs> 잘못 수행하면은 평생 수행한다고 약단지만 끓이고 있다는 말이 한국 수행자들이, 한국 석방에서 나오는 말들이라고 그러잖아요. 수행하는데 그냥 약단지만 끓이고 있대. 잘못해서 막 이 상기병 생겨. 상기병 한번 붙으면 수행의 숫자만 나와도 막 이게 뚫어버려요. 근데 여기는 그럴 필요 없고 아는 마음으로 지금 나가기 때문에 분산시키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상기병 걸릴 수가 없고, 그 상기의 원인도 긴장, 로바예요. 진짜. 나는 그거를 시험에서 깨닫고 알았잖아요. 응? 이게 본인 스스로가 깨닫는 게 제일 좋아요. 아니, 가슴 통증이 계속 괴롭혔거든요. 근데 이게 어떤 쪼이는 데만 가면 들어와요. 막. 응? 늘 다시 그냥 자유롭게 살다가 행사 원당부터 제가 때부터 다니다 보니까 막 거기 그러잖아요. 거기 법대로 해야 되고, 그게 잘못한 게 아니고, 이제 말하자면. 거기 법에 맞춰야 되고, 자손을 찍고 엄청 따고 쫙 앉아있어갖고, 각 잡아가지고 앉아있잖아요. <laughs> 그리고 이거 하나 들고, 나중에 들고 이제, 그 장군 죽기 역할도 했는데, 아유, 사람 죽더라고, 나도 막. 너무 아파. 그 생둥이를 안 치는 거야. 응. 그랬는데, 가슴 소리 그럴 때부터 이제 이렇게 생기는 거야. 이 생각만 하면 아파. 숨도 제대로 못 쉴 정도로. 아, 이거 가지고 처음에 미얀마 가가지고 어느 센터에 갔는데, 아, 이게 좀 한 달이 지난가 하니 또 생기는 거야. 아파. 막, 도저히 있지를 못하겠어. 그래서 그 센터 정문에 나오는 순간에 이게 없어지는 거야. <laughs> 이게 다 정신적인 거죠. 그러더니, 그게 이제 뭐, 엑스레이도 보다 한국에서 안 나와. 그래서 세미로 옮겼단 말이에요. 거기는 이제 놀러 좋더라고요. 좀 자유스러우니까. 그랬는데 거기도 그 나름대로 지켜야 할 룰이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얼마만큼 내 멋대로 살았는가를 알겠더라고요.
그래서 공황장애 걸리고 그 스트레스 받은 게 제가 때 그 상대들의 문제가 아니고 다 내가 있었구나, 그 문제가. 그때서 아는 거예요. 그 사실을 알고 수영에서 수행을 하는데, 아, 그때도 또 이게 생기더라고요. 통증이. 그러다가 어느 선배 스님을 만나, 이걸로 끝내겠습니다. 이거 막 하고. 선배 스님 만나고 내려오면서 계단을 내려오는데, 아니, 가만있어라. 이 통증? 상기? 상기라고 한다면 이거는 긴장의 원인인데, 긴장이 뭐죠? 로바예요. 이 긴장 때문에, 긴장이면 로바, 로바면은 마음이잖아. 마음인데, 마음인데, 마음인데 하면서, 계단을 내려오면서 없어져 버려요. 어? 마음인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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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 다 내려오는 게 없어져. 내가 상기라고 고정관념 하나 상을 세워놓고, 하나의 그게 메이킹 해가지고 딱 세워놓은 거예요. 하나의 작품을, 하나의 존재로. 그래서 이게 안 없어집니다. 이게 사물로 보지 말라고 하는 말이 그 말이에요. 그냥 대상이라고 보라고, 보이는 걸로, 일어나는 걸로. 마음이구나 해도 돼. 사실 다 마음이요. 여러분들 마음을 못 보니까 그러지. <laughs> 아, 마음 못 보니까 아니라 마음으로 못 보니까. 마음이기 때문에 대상이라고 그래요. 내 마음이 아니란 말이에요. 이게 마음이구나 마음이라도 내 것이 아니라 그냥 마음. 마음 뭐예요? 그냥 대상이에요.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대상이에요. 응? 네 것도 아니고 내 것도 아니고. 그 사실 거기는 그 어떤 상기가 들어있는 것이 아니에요. 응? 이 물병이라면 물병이 거기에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라고. 응? 남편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야. 보살님 마음 안에. 그러니까 남편 미워하지 말고 싫어하지 말고, 어? 다 좋은 말로 들어. <laughs> 나를 위한 말이구나. 그래서 밥상을 좀 풍성하게 맛있게 좀 해드리라.
아, 남편에 대한 미운 마음은 없는데요.
됐어요. <laughs> 말하자면. 남편도 볶지 마. 우리 보살님도, 어? 자신의 그 와이프 볶지 마. <laughs> 나쁘다고 하지 마.
감히.
<laughs> 지금 바뀌셨죠? 예, 세간에서나 뭐 여성 시대다, 뭐 여성 우위다, 뭐 그러지. 법계에서 그런 게 없거든. 여성이다, 남성이다, 사람이다, 너다, 나다 없단 말이야.
응? 그러니까 평정이야. 다 법이라고. 남편 법으로 보면 더 좋죠. 그거는 내가 보는 사람이 부처야. <laughs> 부처 되기 쉽죠? 어? 부처님 되기 너무 쉬워. 응? 보살님들은 자신의 와이프를 법으로 보면은 자기가 부처고, 여기 있는 부처가 좀 버겁다면 양쪽 사리풋다나 목갈라나 존자만 되잖아요? 응. 그 다음에 보살님들은 남편 볼 때도 법으로 보면 이게 자신이 목갈라나 존자든 사리풋다 존자든 석가모니 부처님이 된단 말이에요. 우리 대승불교에서 사찰에서 이런 법을 많이 하잖아요. 자신의 배우자, 다른 사람들을 다 부처로 보는. 근데 부처로 안 봐도 돼요. 그냥 법으로 보면 돼요. 법으로 보면, 대상으로 보면 돼요. 뭐 법까지는 놔두고 그냥 대상으로 보면 돼요. 대상으로 보는 사람이 그게 부처예요. 목갈라나 존자도 되고 사리풋다 존자도 되고. 아셨죠? 그러니까 뭐 마음가짐을 올바르게 막 갖춰놓고 막 할 것도 없잖아. <laughs> 이미 됐는데. 응? 이미 성불했다.